the harder it's gonna be for you to get away from me and what you've done. You'll have to fess up to it all.
뭐요?
<laughs> I can't wait for you to get your hands on whatever it is you're after.
Let me guess, you want a cut. Well, if you're still alive by then, perhaps you can appeal to my generosity.
Still alive? You may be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but you're definitely not living in reality. Which is a shame, because the truth is always going to be the truth.
왠지 이 남자애 있잖아. 얘 루카랬나? 어, 얘는 뭔가 이렇게 좀
All I see when I look at you, the real you, is the truth.
게임 내에 역할은 없을 때 갑자기 이제 마지막인가 뭐 중요한 희생?
The truth is, you killed my father. I don't care who believes me.
그런 역할에 해당되지 않을까.
You can't reject the truth. The truth will set me free from your black stain on my life.
왠지 그런 추측? 그런 예상이.
The truth will allow me to expose you to the world. Then I'll have won. And I'll do it without stooping to your level. Because I'm not a heartless witch like you.
어? 어?
Whoa, whoa, what are you gonna do?
오, 야, 보이나 보다?
Kill me in plain sight? Go ahead. It would only prove everything I've said about you. Well, that and sadden the hearts of a number of young ladies. Claire and Trish and Sylvia and Amy.
에미?
Oh, you don't want to piss her off, let me tell you.
뭐요? <laughs> 이 자식이!
Hell hath no fury.
자식. 이 자식!
What the?
아, 이번엔 또, 이런, 놈, 이놈인데 전기 속성인가? 피어리스. 어, 아까 이게 뭐였지, 이름이? 아, 까먹었다. 또 왜 두 마리인데? 오, 오야! 야, 야, 씨, 꼬랑지 뭐야?
아우, 힘들어, 씨. 와, 이것도 맞고도 죽지도 않네? 아씨, 뭐야. 죽어. 아이씨. 아, 지들끼리 관통되는 거 보소? 너 먼저 가라! 짜샤! 오, 야, 안 죽었어? 그렇지. 한 번 더! 와, 이거 만땅 어떻게 채워? 오우, 오, 개 힘들어. 야, 버튼 연타 완전, 씨, 노인 학대라니까, 이거. 얘 또 뭐야. 이거 좀 지들끼리 공격하네? 뒤져보실? 뭘 맞은 거야, 또? 거기도 있었네? 어이야! 어어. 저기요, 저 아직 안 탔는데요. <laughs> 피카츄? 또야? 야, 아까 거기 아니야? 아니다, 그냥 갈래. 됐어. 음. 음? 뭐야? 나 아까 밤, 밤이 됐는데? 엄브라!
떡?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먹는 거야? 오, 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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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어. 갑자기 어, 이런 거 좋아. 야, 야 이거 그거 데드 스페이스 투 그거 그 데, 아, 아이작맨 그거 될 때 그거 같아. 아, 왜 또 니들이세요? 올리기였지 이거. 와, 개빡세네 이거. 야, 니 친구 걸로 한번 맞아보실? 이 더러운 새끼들 어디서 몹주제 이 콤보질이. 아우 씨. What the 주품 아니 주문전 살아났네. 아니 이 새끼들은 더럽게 등장하자마자 몬스터 그 내 캐릭터 위치도 보기도 전에 와가지고 갈긴다니까? 오! 이번엔 뭐냐? 와우! <laughs> 전기통! 우와 잠깐만 이거 나 어딨어? 이 자식! 아우씨 느려! 오! 존내 세구만. 러블리! 소나타.
어! 심장! 네 개째 아닌가? 오케이! 어, 많이 늘었다. 아니야, 전기톱이 더 좋아. 내구도가 좀 아쉽긴 하지만. 음, 뭔가 또 해야 되나 보구만. 아니네, 타이밍이네. 템! 그, 피눈물. 두 개 먹으면 마력 최대치가 증가합니다. 달진주? 아하, 이제 이거 하나 늘어나는구나. 상점 가기 전에, 어, 여기는 못 가네? 아, 얘, 우리 탈모겔러 중에 켈, 응?
No matter how much you ask, I'm not putting a chainsaw on your arm.
겔주, 씨. 존나 이상하네.
So what do you want?
무기. 못사. 장식품. 못사. 기술. 설상고. 애프터 버너 발차기. 공중으로 돌진하면서 발차기로 적을 공격합니다. 상승 직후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지? 아, 이렇게? 이건 괜찮은데? 하강, 점프 중에, 아하. 이게 점프 액션도 같이 이게 활용해줘야 되는데, 씨, 내가 점프를 지금 버튼이 손이 막 부족해서 못 쓰고 있네. 음. 이거 말고, 마녀의 비둘기로 하자. 둘 다. 둘 다 조건은 똑같으니까, 백스, 스페이스바 누름과 동시에 그 버튼 둘 중 아무거나 하나.
아, 대시 공격이네. 오! 좋아, 이것도 구매. 없어, 이제. 발분이 희미하게 움직임이 느껴져. 음. 위에 뭔가 있겠지? 아닌가? 응? 뭔가 가지고 와야 되나? 뭐지? 갑자기? 오! 하강, 그, 뭘까요? 또 갑자기? 아, 알았다. 높은 곳에서 내려오라는 거네. 요르문간드의 지팡이 내부. 아, 이거 다 올라가야 돼? 벽타기로 가자.
자, 밑에서 뭐가 잡을 수 없는 게 쫓아오거나. 야, 너 좀 멋있다? 멋있다? 하급이야, 이게? 아더! 검품천사, 아더! 갑자기 잡아야 된다고, 피셔? 전기톱 한 대 맞으시? 아이고, 씨. 두 마리였네. 아, 전기톱 다 씀. 야, 이씨, 신기술을 좀 써볼라 했더니만. 와우, 와우, 이거 좋은데? 그렇게 안 되지. <laughs> 존나 편해 보여. 아유, 씨. 가세요! 근데 나도 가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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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한 대 맞으면 죽어, 한 대 맞으면 죽어. <laughs> 버틸 수 없을 것이야! 이것이 독구의 즉처 모션이다. 근데 내가 곧 죽을 것 같아. 너무 느린데, 이거? 아, 피가 없어. 만렙 축하, 축하. 초보 탈출 하셨군요. 좋아.
내가 말이야, 어, 피만 있었으면 너 따위 것들 그냥, 씨, 그냥 신나게 쓸어버린 건데, 씨. 존나 잔인한 거야, 이거. 어이야. 야, 씨, 전기톱 버려. 아, 저거, 저거, 저거 버려. 쓰레기. 오이씨, 덜 맞았어? 아오이씨. 와, 이거 뭐냐? <laughs> 잠못판테. 오. 어, 또 뭘 풀어야 되네. 석상! 응, 있지, 역시. 근데 또 깨졌어. 몹이었다! 또 얘네야? 죽것 수도 있어요! 아오! <laughs> 진짜, 씨. 아니, 보통 난이도 맞아? 나 왜 이렇게 죽니?
어야! 오이씨! 자식! 어디를 필라하고! 호! 응? 아, 네, 동호님. 응? 아직, 오늘, 네 시간밖에 안 됐는데? 이 게임이 재밌으니까 쭉 하게 되네요. 좋아, 좋아. 지금 데, 데스 횟수만 합치면 다 오십 분이 넘을 것 같아. <laughs> 진짜 데드, 뭐야, 뭐야. 어, 다크소울만큼 죽고 있어. 미쳤어, 이 게임이. 음, 켜낭은 될지 모르겠네요. 이게 어, 지금 언, 얼마나 온지를 모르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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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씨, 새우튀김! 야, 진짜 로스트아크 그 모, 모모코 찾다가, 씨, 이거 보니까 진짜 되게 별거 없네. 이제 중간? 네 시간에서 중간. 그러면 그렇게 긴 게임은 아니긴 하네. 내가 초반에 날려먹은 시간이 아까워서. 아침 여섯 시라고요? 지금 여기 밤... 아. 아니, 씨! 채팅 뭐, 채팅도 못 보냐, 이 망할 게임아! 아, 진짜 무슨 다크소울이냐고! 아이, 뭐, 씨, 눈만 돌리면 죽어! 어, 이게 아닌갑네? 어우! 이건 뭐지? 뭐가, 뭐가 부족한 거지?
일림 못 가나? 아까 밑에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온 길 아니야, 여기? 왔던 길이네. 멍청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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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음, 어떻게 가야 되냐? 지금 그냥 가면 즉사고. 나 안 갔어, 이 새끼야! 아우, 씨. 야, 혹시, 혹시 몰라. 이게 유다이의 시초가 될지. 뭐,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긴? 이 게임 취지를 봤을 때 저거를 대시로 넘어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맞네? 대시로 피하는 거? 씨! 아! 저 지금 미치겠어요. 야야야! <laughs> 아이! 야, 이 피했다고! 그러니까 공중에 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아니 미친 개새끼야! <laughs> 아이씨! <laughs> 야.
여긴데! 아니, 이거 안 돼! <laughs> 이거 바닥에 저 깨, 균열이, 이, 아! 아! 미안해, 베요네타. 내가 너를 이렇게 죽였다. 저 개찌렁이 개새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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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힘업! 죽었어, 이 개새끼. 상급, Inspired, 좌품 천사. 지랄. 내려와, 이 새끼야. 아이, 나 저런.